계속 상향 인생을 사세요. 나무도 백 년 큰 나무를 보면 최고 멋있다고 합니다. 그러다 이백 년 된 나무를 보십시오. 모양부터 다릅니다. 인생도 그와 같이 그러합니다. 이백 년 된 큰 나무를 보고 최고 아름다운 때라고 하지만 삼백 년 된 큰 나무를 보십시오. 전혀 다릅니다. 조금만 달라도 표가 확 납니다. 인생도 그러합니다. 조금만 더 성장하고 행하면 달라져서 표가 확 납니다. 나이가 들수록 인생의 연륜이 생길수록 하향 인생 살지 마십시오. 마음도 생각도 성장했고 몸도 다 컸고 그동안 행한 것들이 있으니 더 열심을 내지 않으면 아깝습니다. 계속 열내어 행하며 상향 인생 살아야 합니다. 인생은 크는 만큼 아름답고 웅장하고 신비합니다. 크는 만큼 표가 나니 기쁨으로 부지런히 자기를 만들며 행하십시오.